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탈출시키라는 소명을 주셨을 때 모세가 쭈빗쭈빗하면서 나는 자격도 없고 내가 한들 사람들이 내 말 듣겠습니까? 그랬을 때 네 손에 들고 있는 게 뭐냐? 지팡이입니다.
네.
던져라 그랬더니 꼬불꼬불 뱀이 됐죠.
뱀이 됐어요.
네.
또 하나님이 꼬리 잡으라.
꼬리 잡으라고.
다시 잡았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막, 네, 지팡이가 됐어요.
지팡이로 돌아왔어요. 이 지팡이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사로잡힐 때는 권위를 높여주는 그런 상징이 된 거예요. 출애굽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수많은 이적을 일으키는 수단이 또 지팡이 됐잖아요.
네.
지금 모세가 혈기를 부리며 마구 휘두르는 지팡이는 하나님의 뜻과 능력을 전달하는 거룩한 막대기가 아니라 사적인 감정에 사로잡혀 무절제하게 휘두르는 흉기로 돌변했다는 거예요.
어,
그냥 화풀이네요, 화풀이.
화풀이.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어떤 권위 있는 직책에 올라가 있을 때, 특별히 어떤 성스러운 직책이 있을 때 다 지팡이를 하나님 주시잖아요. 그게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그 권위를 휘두를 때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만, 사적인 감정에 사로잡히고 혈기가 있는 상태에 그걸 휘두르게 되면 그 권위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고 사람을 해치는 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모세는 쉽게 얘기하면 이스라엘 대통령 아닙니까?
맞아요.
전 백성이 다 지켜보는 가운데 물 떨어졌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는 하나님이 곧 지정된 바위에 가서 점잖게 말만 하라. 근데 이 마음속에 부글부글 화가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아니, 누님이 세상을 떠나가 슬픈데 내 슬픈 처지는 아랑곳하지 않고 물 떨어졌다고 징징거려? 그러면서 말만 한 게 아니라 지팡이를 두 번 내려쳤다는 거죠.
음.
그게 바로 하나님의 거룩성을 나타내지 못한 것이 된 거예요.